나는솔로 이십이 기 현숙이 결국 악플러에 대한 고소를 진행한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이십이 기 현숙에 관련해서 현재 온라인에서는 각종 폭로 및 루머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 결국 그녀는 고소를 예고했습니다. 남친과 호텔 다닌 사진, 저 멘트는 저희 가족을 다 건드는 겁니다. 학사 때는 사람들과 교류한 기억이 거의 없고요. 석사 때는 저희 반 한국인 자체가 두 명에서 세 명 정도였는데 한국인과 친하게 지낸 적이 없어요. 저와 밥 한 번 안 먹어본 사람이 적은 것 같은데 글쓴이야말로 리플리 아닌가요? 저 글 출처와 원본 있으신 분 디엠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글에 대해서는 바로 고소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이십이 기 정희 관련해서 폭로글이 올라왔죠. 서울대 법대 에이엘피 이천이십이 년 총동창회 송년회라고 올라온 사진. 같은 과였고 같은 수업 몇 번 듣고 살짝만 친했던 정도. 졸업하고는 연락을 안 했고 졸업하자마자 바로 결혼한 걸로 알고 있다. 친구 중에 가장 빨리 했고 엄마는 의사이시고 아빠도 그쪽이신 걸로 알고 있다. 정희 지금처럼 세게 생기지는 않았었는데 화면이랑 세월 때문에 이미지가 많이 변한 듯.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는데 결혼하고 자식 얘기 듣고 알아챘다. 내 친구는 정희 결혼식 간 걸로 알고 있고 예식은 신사동에서 했고 남편은 충청지역 유지라고는 들었는데 이혼한 줄은 진짜 몰랐다 라고 올렸습니다. 현재 정희는 숙명여대를 나왔고 목동 출신이며 의사 아니고 현재 쇼핑몰 운영, 집에 돈이 좀 많다는 폭로도 올라온 상황. 현재 댓글 반응은 크크크크 슈버 에이엘피 최고 지도자 과정이잖아. 돈 주고 네트워크 사는 거임. 변호사 법조계랑 아무 관련 없음. 이거지. 이게 맞으면 크크크 고대에도 있는 그 대학원 돈만 내면 들어갈 수 있는 거. 연대 경영 최고 경영자 과정 같은 거네. 국졸도 들어가시던데 사장님이긴 했다. 임원 정재계에서 하는 거다라는 건 명목상이고 그냥 돈 장사하는 프로그램임. 학부가 서울대인 사람이 저런 걸 누가 택함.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